안녕하세요. 오늘 금북정맥 여기 베티고개 산림생태복원 터널에서 출발해서 계획은 각원사까지입니다. 예, 이쪽에서 건너왔고요. 여기가 배티재. 오늘이 6월 4일이고요. 토요일입니다. 날씨는 흐렸어요. 꼭 비가 올 것 같은 그런 날씨입니다. 서운산이 600m, 이쪽으로 가면은 석남사라고 있는 거예요. 석남사. 서운산 정상 547.4m. 네, 서운산 정상이었습니다. 정상에서 한 150m네요. 150m 내려오면 갈림길 나네요. 옆돈재 금북정맥. 여기서 옆돈재 5.3km. 옆돈재에 다 왔습니다. 여기가 충청남도 천안시 입장면이고요. 충청북도 진천군 백곡면. 저는 이거 건너서 저 위로 올라가야 돼요. 이 베티 성지 쪽에서 왔고요. 성거산.
만내 지맥 분기점에 왔고요. 엽던재에서 약 300m, 부소산, 서운산에서 약 5km 왔습니다. 저는 부소산 쪽으로 가야 돼요. 부소산에 왔습니다. 전망은 없어요. 이 벌목을 해놔가지고 양쪽이 이렇게 잘 보여요. 생태 통로가 나왔어요. 깜짝 놀랐어요. 뱀이 엄청 커. 예, 위례산에 왔습니다. 이게 뭐지? 이게 뭘까? 부소산에서 3.7km, 성거산이 약 5km, 해발 523m, 위례산에 왔습니다. 아, 여기가 우물목고개네요. 우물목고개. 성황당에 돌탑도 이렇게 쌓아놓고요. 물이 나와가지고 아마 우물목고개라 그랬나 봐요. 물이 나오는 것 같아요. 열어볼게요. 아, 물이 있어요. 근데 그냥은 안 될 것 같고 정수기로다가 쓰면은 될 것 같아요. 정수기 챙겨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성거산이 약 3km. 아, 여기가 사리목고개네. 사리목고개. 네, 이런 운동시설도 있어요. 저 위에 보면 주차장도 있고, 우물목고개에서 약 2.3km, 성거산 정상이 660m.
일로 올라가면 군부대라고 이쪽으로 우회하래요. 각원사 3.4km, 각원사가 2.7km. 여기가 만일고개예요, 만일고개. 그러면은 2.7km 각원사. 각원사 1200 1.2km. 예, 태조산 정상이 2km, 좌불상 600m. 좌불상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내려가는 곳 돌탑이 굉장히 많아요. 오늘 아침 8시 반경에 배티재 출발해 가지고 서운산, 엽돈재, 위례산, 성거산, 그 다음에 이곳 각원사 내려왔습니다. 오늘 산행은 육산이라서 대체적으로 수월했어요. 수월했고 키로수는 한 20km 정도 되고요. 시간은 지금이 5시가 약간 안 됐거든요. 한 8시간 반 정도 걸렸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